도안대로의 개통과 동서대로의 확장, 이에 따라 엇갈리는 부동산 전망. 대전시에서의 도안대로 개설공사와 동서대로 확장공사에 따른 부동산 전망이 엇갈리고 있다. 우선 도안대로와 동서대로에 따른 부동산 전망은 상반된 입장이다. 서구 관저동과 도안신도시의 거점 지역에 위치한 도안대로는 인근 아파트 값의 상승 요인으로 여겨지고 있다. 한편 동서대로는 교통난 해소 역할에만 국한되고 부동산에는 큰 영향을 가져오지 못할 것으로 보는 것이 주를 이룬다. 도안대로에 관해 살펴보면 이에 관해 조금씩의 입장차는 있으나 대체적으로는 부동산에서의 긍정적 영향을 점치고 있다. 먼저 도안대로에 관한 현황은 다음과 같다. 대전시는 도안대로를 서구 관저동 원앙마을 아파트에서 서구 도안동 목원대 서쪽 편에 있는 것으로 계획했다. 총 팔백팔십사억 원이 투입되는 이 공사는 당초 삼십일 세대 주민이 이주자 택지를 요구해 난항을 겪었지만 보상 절차가 마무리됐다. 또 시는 지난 사일 법원에 공탁금을 걸어놓고 원주민들의 이주를 독려하고 있다. 현재는 이미 착공에 들어간 상태이고 시는 이천이십 년 말 해당 도로를 개통한다는 계획이다. 총 길이 일 점 구 킬로미터, 육 차선인 이 도로로 도안 신도시뿐 아니라 서구 관저동과 유성구, 봉명동 간 접근성이 한층 좋아진다는 전망이다. 이에 따라 사업지, 인근 아파트가 주목받을 것으로 예상한 것이다. 이렇듯 긍정적인 전망이 주를 이루고 있으나 한편에서는 아직까지 부동산에서 큰 반응이 없음에 부정적인 의견도 나오고 있다. 대전 지역이 본격적인 분양시장 개시와 함께 취득세 영구 인하 논란 등으로 지역 매매시장의 수요자들의 이탈이 가속화되는 상황이라 부동산 호재인 동서대로 개통도 지역 부동산 시장의 활기를 불어넣기에 역부족인 것으로 파악됐다. 이로써 지난 이십이일 동서대로가 완전히 개통됐지만 현재의 지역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인 것이다. 심지어 매매 계약하려고 했던 고객들까지 계약을 취소하는 사례까지 등장하면서 동서대로 개통 효과는 전무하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동서대로 개통의 직접적인 영향권에 들어가는 도안신도시 십이 블록, 십삼 블록, 십사 블록의 거래를 살펴보더라도 이달 들어 매매 거래가 크게 줄더니 최근에는 매매 수요자들을 찾아보기가 쉽지 않을 정도라는 입장이다. 한편 동서대로 확장공사에 따른 부동산의 영향은 적을 것으로 보인다. 도안 신도시와 유성 학하지구를 잇는 동서대로는 도안 지하차도까지 팔 차선이지만 유성대로로 가는 길에선 이 차선으로 급격히 도로 폭이 좁아져 교통체증을 유발해왔다. 이에 시에서는 보상 절차를 마무리 짓고 내년 상반기까지 이 차선의 동서대로를 삼 차선으로 늘린다는 계획이었으며 따라서 동서대로의 확장은 어디까지나 교통체증을 해소할 공사일 뿐 도안대로처럼 지역과 지역을 새로 연결하지 않기 때문에 큰 영향은 없을 것이라고 보는 것이다.
더불어 지역 공인중개사의 한 관계자 역시 최근 학하지구가 미분양 물량 감소로 관심을 끌고 있지만 동서대로 확장공사 영향은 거의 없다고 본다며 서구 진잠동과 유성구 학하지구 접근성은 다소 좋아질 것 같다고 평가했다. 전망대로 동서대로 확장에 따라서는 부동산 시장에서 큰 기대를 하기 어려울 것 같으나 도안대로에 관해서는 상황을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통상적으로 대형 도로공사가 준공되거나 완공되면 인근 지역 부동산 시장이 호가가 상승하는 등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는데 이와 달리 동서대로 완전 개통에 따른 시장의 반응은 미지근하여 여러 입장이 제기되는 것이다. 그러나 아직은 완공이 얼마 되지 않은 시기라 입장을 확실히 단정하기에는 이른 것으로 보인다. 지속적으로 더 많은 건설 뉴스가 궁금하시다면 제호바 컨설턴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